안녕하세요. 한낮의햇살 이범식 대표입니다. 한낮의 햇살은 2020년 설립된 여행사이자 예비사회적 기업입니다. 모두가 함께하는 사회를 지향하며 특별히 장애인, 발달장애인의 사회성 향상을 소셜 미션으로 하고 있습니다. 혼자 외출하기 어려운 장애인들을 위한 무장애 여행 상품을 운영하고 있고요. 여행 정보를 담은 출판물을 제작 판매하고 있으며 비장애인들을 대상으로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비장애인들에게는 외출한다는 것이 어렵지 않은 일이지만 장애인들에게는 외출한다는 것이 굉장히 도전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용감하게 도전하는 이들을 위해 함께한다는 마음으로 무장애 여행 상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무장애 여행이라고 하면 배리어 프리라고 하여 휠체어를 이용한 여행 또는 시청각 감각장애인들의 여행을 많이 떠올리시는데요. 우리 회사는 특별히 발달장애인들과 함께 여행하고 있습니다. 지적장애 그리고 자폐로 인해서 사회성이 부족한 발달장애인들과 함께 문 밖으로 나와서 그들이 여행하는 것만으로 사회성을 굉장히 많이 향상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회사는 발달장애인들을 위해 그들이 살고 있는 도심 속에서 안전하고 흥미롭게 여행할 수 있는 여행 코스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장애인들이 여행을 하는 데에는 경제적인 부담이 많이 들기 마련입니다. 한낮의 햇살은 장애인들과 함께 직접 여행하는 여행 상품 외에도 장애인들이 여행 정보를 활용하여 스스로 여행을 계획하고 여행할 수 있도록 돕는 서울 여행 카드와 같은 출판물을 제작하여 여행 정보를 제공하는 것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의 대표적인 여행 브랜드는 함께놀자 도심투어입니다. 함께 여행하는 모두가 친구가 되어 살아가는 도심 속에서 여행하자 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요. 서울 도심 지역에 30개의 여행 코스를 개발했고 여행지의 대표적인 랜드마크 사진과 이름, 그리고 여행 코스와 코스 내 볼거리, 놀거리, 먹거리 정보를 카드와 지도에 담은 서울 여행 카드를 제작하였습니다.
카드를 하나씩 살펴보며 먼저 놀러 가고 싶은 곳을 정하고 카드 내 정보를 이용해 여행 계획을 세우고 신나게 놀고 와서는 지도에 스티커도 붙이고 여행 노트에 무엇을 보았는지, 누구와 함께 갔는지, 뭐가 가장 기억에 남는지를 기록하고 사진이나 그림과 함께 남겨놓습니다. 그리고 서울 여행 컬러링 북을 색칠하며 여행의 기억을 추억으로 남길 수 있도록 하는 전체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울 도심투어 상품은 서울 여행카드를 활용하여 부모님과 활동지원사 선생님과 함께 개별로 여행하셔도 좋고요. 한낮의 햇살에 함께 놀자 선생님과 함께하는 여행 상품은 주중에는 주로 단체가 신청하여 여행하고 있고요. 주말에는 발달장애인 개인이나 그룹이 신청하여 매월 1회씩 정기적으로 여행하는 상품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행지는 개발된 여행 코스 외에도 서울에서 벌어지는 전시, 문화, 이벤트, 공연, 축제 등 다양한 장소를 찾아다니며 도심 속에서 함께 놀며 여행하는 상품입니다. 열린 관광지인 수원 화성투어 상품은 서울 도심 지역을 벗어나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아름다운 수원 화성을 걸으며 200년 전 조선 정조의 스토리, 그리고 맛있는 먹거리들을 만날 수 있는 여행 상품입니다. 천천히 걸으며 즐기는 수원 화성의 맛과 멋이라는 이름의 상품인데요. 서울에서 출발하는 경우에는 ITX 기차를 타고 이동하게 되고요. 수원 화성의 성곽길을 걷고 화성어차를 타고 성을 둘러보고 수원 화성 박물관에서는 화성을 만든 정조대왕의 지혜와 효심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맛있는 수원 왕갈비 통닭, 수원 화성빵도 먹고요. 화성행궁을 돌아보며 스탬프 투어를 모두 완성하면 맛있는 추러스 아이스크림도 먹으러 가는 코스입니다. 수원 화성 열린 관광지 코스로 휠체어 이용 장애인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먹거리 놀거리들도 가득한 코스입니다. 봄, 가을에 수원 화성을 천천히 걸으며 맛과 멋을 느끼는 여행 함께 할까요? 일상이 여행이 되는 순간 한낮의 햇살과 함께하세요.